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sprite 액션이 일어날 때 그 액션이 일어나는 속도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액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험을 위해서 공 세 개를 먼저 sprite를 만들어 놓을게요. Sprite 세 개를 선언하고요. 위에서 sprite 세 개를 생성하고 위치를 잡아주고 그리고 추가시키고, 여기서 액션 세 개를 이렇게 만들죠. 볼 일에 붙일 액션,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 액션은 씨씨 move by로 만들었으니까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여기에 정해진 좌표만큼 움직이게 되죠. 가로로 사백이니까 지금 현재 있는 좌표에서 가로로 사백을 움직이고 그 시간은 사 초가 되겠네요. 여기 나머지도 똑같습니다. 한번 실행을 할게요. 일단 공 세 개가 사 초 동안 사백이니까 같은 속도로 목표 지점까지 이렇게 도달하게 되죠. 이번에 첫 번째 공을 한번 점점 빨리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서 쓰이는 클래스는 씨씨이지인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씨씨이지인이라는 클래스로 한번 액션 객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액션 객체 이름은 fastball 일, 그리고 씨씨이지인으로 이 method를 쓰게 되고요. Action with action rate. 여기엔 뭘 써주게 되냐면은 우리가 이 속도 변화 이것을 부여해 줄 그 액션 객체를 여기다 써주게 됩니다. Right move 일의 액션을 속성을 부여해 줄 거고, 여기다가는 그 속성의 비율, 얼마나 잘 일어나게 할 것인가 그 비율을 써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액션 씨씨이지인이라는 액션을 객체를 만들어서 여기 리턴 시켜주게 되죠. 이건 받아서 여기다 액션을 지정해주게 되고요. Fastball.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사 초가 걸리지만 움직이는 속도는 점점 점점 빨라지는 이런 형태죠.
두 번째 볼은 이제, 음, 점점 느려지도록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엔 빨리 움직이다가 점점 느려지게. 이건 씨씨 easy in이었지만 이건 씨씨 easy out이라는 클래스를 쓰시고요. method는 역시 위에 거랑 같고요. 여기다 그 속성을, 이 가속 속성을 붙여줄 액션을 써주시게 되고요. 바로 위에서 만든 right move 이, 그리고 여긴 비율. 여기서 액션 객체를 만들었으니까 이 액션을 실행하셔야죠. 빠르게 움직이다가 점점 천천히 도착하는, 차가 점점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형태랑 유사하죠. 그리고 이번엔 맨 처음엔 점점 빠르게 움직였다가 점점 속도를 늦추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method를 써주시고 여기 역시 속성을 부여할 액션, 여기 비율, 위에 걸 볼게요. 객체를 적어주셔야죠. 점점 빨라지다가 점점 느려지는. 그래프로 대강 보면 이렇습니다. 맨 처음에 한 씨씨 easy in 볼 일 해줬죠. 첫 번째 공 해줬는데 씨씨 easy in의 경우 이 시간과 거리 그래프로 본다면 시간이 갈수록 거리는 거리가 늘어나는 속도가 점점 이렇게 빨라지게 되죠. 거리가 굉장히 점점 빨리 늘어나게 되는 이런 형태를 보이게 되고요. 두 번째 씨씨 easy in out, 씨씨 easy out은 맨 처음엔 거리 늘어나는 속도가 늘어나는 시간이 굉장히 빨리 늘어나다가 점점 거리는 적게 늘어나니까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형태고요. 이건 씨씨 easy in out인데 맨 처음엔 빨리 늘어나다가 점점점 거리 늘어나는 양이 이렇게 적어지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또 자주 쓰이는 속도 변화 클래스가 있는데 그 몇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씨씨 이지까지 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 중에서 지금 elastic이라는 이 탄력을 좀 줄 수 있는, 속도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어떤 액션이에요. 이 method를 쓰고요. 역시 속성을 부여해 줄 액션을 여기다 쓰시고, 이 수치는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렇게 적당한 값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밑에 볼에만 지금 액션을 줬죠. 볼게요. 어떤 액션인지. 지금 이렇게 뒤로 고무줄로 이렇게 당기듯이 당겼다가 놓으면 튕겨서 저쪽으로 가듯이 그런 액션을 보여주게 되죠. Period를 좀 줄이면 저 탄력성이 좀 달라 보입니다. 두 번, 세 번 정도 흔들다가 이렇게 보내고, 이걸 영 점 일로 해버리면 더 많이 흔들거리다가 이렇게 보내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씨 easy elastic in이랑 out, 그리고 in out 다 있어요. 역시 이런 경우랑 비슷하고요. 직접 실험을 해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씨씨 easy 보시면 또 bounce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매개 변수가 하나만 있는 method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클래스 이름대로 튕기게 돼요. 여기서 튕기게 되고, in 같은 경우는 출발하기 전에 튕기고 아웃으로 해주시게 되면 출발하고 도착 지점에서 이렇게 bounce를 하게 되죠.
지금 이런 속도 변화 이런 클래스들은 음, 이런 씨씨 move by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다른 액션에도 붙여줄 수 있어요. 뭐 스케일 같은 이런 액션에도 마찬가지로 붙여줄 수 있습니다. Scale by, 현재 스케일에서 사 초 동안 세 배 커져라, 그 소리죠. 스케일 액션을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스케일을 써주시고 스케일이 이렇게 튕기듯이 커지죠. 이번엔 첫 번째 공을 한번 점점 사라지게 한번 해볼게요. Fade out 클래스 역시 씨씨 fade out이라는 클래스를 쓰고요. 여기에 사라지는, 완전히 사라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여기다 적어주십니다. 그럼 액션 객체를 이렇게 생성하게 되고요. 볼 일에다가 액션을 실행할 거고 액션 객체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공일이 삼 초 동안 사라지게 되죠. 사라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삼 초죠. 마찬가지로 점점 화면에서 이렇게 나타나게 할 수도 있어요. Fade in을 쓰시고요. 이렇게 method는 똑같고 액션 객체 지정. 이렇게 하시면 화면에서 점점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 맨 처음에 약간 깜빡이는 게 너무 지금 빨라서 잘 안 보일 텐데 맨 처음에 노란 공이 잠깐 보였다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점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공일에 애초에 투명도를 영으로 줍니다. 그러면 그런 현상이 없어지고요.
이번엔 완전히 사라지고 완전히 나타나고가 아닌 원하는 투명도까지 이렇게 변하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시간과 그리고 투명도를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삼 초 동안 투명도 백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백에서 멈추죠. 맨 처음에 지금 투명도가 영이었기 때문에 영에서부터 이렇게 출발하게 됐고, 투명도가 전혀 없는 이백오십오 상태에서 백까지 가는 건 점점점 이렇게 투명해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번엔 액션을 한번 반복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른쪽으로 움직였다가 그다음에 왼쪽으로 움직이는 걸 계속 반복 실행해 볼게요. 오른쪽으로 사백 움직이고 여기는 왼쪽으로 사-, 왼쪽으로 사백이니까 마이너스 사백이죠. 이렇게 움직이고 이 두 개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움직이게 되니까 순차 실행이죠. 순차 실행은 씨씨 시퀀스, 그 순차 실행할, 순차 실행할 액션을 차례대로 써주시고 끝에는 항상 nil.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순차 실행이 되겠죠. 지금 이대로, 이대로 한번 액션을 줘볼게요. 이대로 액션을 준다면 맨 밑에 있는 첫 번째 공이 그냥 오른쪽으로 이 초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여기서 끝나게 되죠. 근데 이거를 계속 횟수를 지정해서 한번 반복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씨 repeat라는 액션 클래스가 있어요. 이 액션 클래스에다가 이 method를 이용해서 그 반복을 주고자 하는 액션 객체를 여기다 써주시고, 토탈이죠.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그 액션, 여기는 몇 번을 반복할 것인가, 세 번.
그럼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를 이렇게 두 번 가고 이렇게 왕복 액션을 딱 세 번 하고 멈추게 됩니다. 이건 지금 횟수를 지정할 수 있는 거고, 이 반복을 끝없이 무한히 계속할 수 있는 씨씨 repeat forever라는 게 있어요. forever 써주시면 얘는 볼 일은 지금 계속 우리가 일부러 이 액션을 멈추기 전에는 이 액션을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액션을 우리가 수동으로 멈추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튼을 이용하지 않고 화면을 터치했을 때 저 액션이 멈추도록 할게요. 일단 셀프가 지금 hello layer죠. Hello world layer죠. Layer에서만 터치를, 터치 이벤트를 받을 수 있고요. 그 터치 이벤트를 받기 위해선 이 멤버 변수를 항상 yes로 설정을 해 두셔야 되고요. 이걸 하지 않으시면 터치 이벤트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터치 이벤트가 발생됐을 때 실행되는 method, 화면에 터치가 발생하면 저 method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이 method 안에서 저 액션 객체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이 액션 객체를 이렇게 선언해서 여기서 선언해서 여기서 pointing 한 다음에 받아서 여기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뭐 저희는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액션 객체에다가 repeat forever죠. 여기 액션 객체에다가 태그 번호를 붙여서 꼬리표 번호를 붙여갖고 여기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이 꼬리표 번호는 씨씨 노드를 상속한 모든 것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액션도 마찬가지로 씨씨 노드를 상속했기 때문에 뭐 쓸 수 있겠죠. 그럼 그 태그를 쓰기 위해선 아이디로 받지 마시고 이 repeat forever의 그 super class인 씨씨 액션으로 받으시든지 아니면 씨씨 노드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이걸 직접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그럼 repeat forever에 태그 변수를 쓸 수 있고요. 태그 변수가 뭐 숫자를 일로 붙여주면 repeat forever의 꼬리표가 일이 되고, 우리는 터치가 발생했을 때 이 꼬리표 번호가 일인 이 액션을 멈춰줘야 되죠. 그 액션을 지금 실행하고 있는 sprite는 볼 일이고, 볼 일이 액션을 멈춰줄 텐데 방법은 세 가지지만 우리는 태그를 이용한 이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이 움직이고 있을 때 화면을 터치하면 볼은 멈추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간혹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이 계신데, 일단 움직임 액션을 하나 만드시고 볼 일에서 그 움직임 액션 만들었으니까 그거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볼 이에서도 위에서 만든 액션을 사용하고 볼 삼도 이렇게 사용하면 똑같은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공 세 개가 똑같이 움직일 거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 이거는 결과가 볼 일, 볼 이, 볼 삼인데 볼 삼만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맨 마지막에 그 액션을 호출한 그 객체 sprite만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만든 이 액션 객체를 동시에 세 객체가 쓸 수가 없어요. 동시에 똑같은 객체, 똑같은 액션을 이렇게 세 개의 sprite이 쓰게 만들려면은 이 씨씨 액션 객체는 이 엔에스카핑, 엔에스카핑 프로토콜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copy method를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 그냥 move 써주시고 처음에 만든 객체, 여기는 move action 객체를 카피해서 객체를 하나 더 만드는 거죠. 똑같은 속성을 가진 객체를 하나 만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피시켜서 해주시면 이건 아무 문제 없이 실행이 되는 거죠. 이렇게. 뭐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액션 클래스들이 있는데 어차피 사용 방법들이 거의 다 비슷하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reference를 보시면서 직접 테스트 하시는 게 아마 빠르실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제가 여기서 모두 테스트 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도 하고요. 아마 직접 하시는 게 더 학습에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